실전 일본어 문법 송원입니다. 23번째 시간. 자, 여기에는 に가 있네요. 그리고 괄호가 쳐 있고 한자가 두 개 나와 있어요. 여태까지 공부를 꾸준히 해 오신 분이라면 이 한자를 쓰지는 못하더라도 아, 어느 정도 형태가 익숙할 거예요. 그래서 行く, 가다, 来る, 오다. 아시겠죠? 이렇게 한자를 공부하실 때는 내가 이걸 반드시 다 외워서 행에, 회계 수에 맞게 다 써야 돼 라는 강박관념에서 벗어나시고 그냥 이 형태를 기억하겠다. 그리고 이 형태는 이라는 사운드가 있다. 요것만 기억해 주세요. 아시겠죠? 다 쓸 필요 없어요. 그리고 딱 봤을 때 그냥 아, 저 형태구나. 이것만 기억해 주시고 넘어가면 아주 훌륭한 상태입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는 러예요. 러. 무슨 말일까요? 러 혹은 으러. 한국어에서 이 두 가지를 오늘 배우는 거예요. 근데 일본어에서는 니 하나로 통일이 돼 있죠. 아주 행운인 겁니다. 무슨 뜻이냐면 만나다라는 단어가 있어요. 만나러 가고 싶어요. 혹은 만나러 갈 거예요. 만나러 갈 예정이에요. 만나러 가야 돼요. 러예요, 러. 혹은 먹다. 먹으러 왔어요. 먹으러 왔어요. 먹으러 가고 싶어요. 먹으러 가야만 돼요. 일어 계속 나오죠. 바로 이 러와 일어 이것을 공부할 겁니다. 이게 해주는 것은 조금 더 명확하게 설명을 해주죠. 예를 들어서 저는 학교에 가요. 학교에 뭐 하러 가세요? 저는 학교에 공부하러 가요. 저는 학교에 놀러 가요. 그렇죠? 좀 더 뭔가 명확해지는 느낌이죠. 그래서 이 러, 일어, 일본어에서는 니 이거를 기억해 주세요. 우리 지난 시간에 알아봤던 니는 어디 어디에 라는 뜻이 있었죠. 그래서 이 한 글자 니에는 뭐 일본에 가고 싶다, 니혼니 이키타이, 칸코쿠니 이키타이 이런 에라는 말도 있지만 러, 일어라는 의미가 사용이 된다. 언제 이게 사용되고 언제 이게 사용되나요? 그거는 한번 우리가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단어예요. 가르치다. 오시에르, 오시에르.
자, 이것도 마찬가지. ます로 바꾸고 그 ます 자리에 に를 넣는 거예요. 자, 教える, 教え, 이 에를 세야겠죠. 아, 이, 우, 에, 네 번째네. 그럼 る 떼고 ます죠. 教えます. ます 자리에 그대로 に를 바꿔 넣으세요. 教えます, 教えます, 教えに. 그럼 가르치러가 된 거예요. 그러면 가르치러 가요. 教えに行きます. 이렇게 되겠죠. 자, 단어를 보면 한국에, 중국에, 집에, 뭐 아니면 할머니 댁에 그 에, 그 단어들이 있죠. 그 단어를 쓸 때는 에인 거예요. 근데 이런 가르치러, 만나러, 뭐 보러, 마시러 이런 건 다 러인 거예요. 무슨 뜻인지 그렇게만 이해하세요. 절대 명사는 뭐, 조사는 뭐 이렇게 사용하지 마세요. 자, 다음 단어입니다. 오늘 어디에 가고 싶으세요? 저는 커피숍에 가고 싶어요. 그럼 뭐 하러요? 커피를 마시러 커피숍에 가고 싶어요. 자, 한번 해볼까요? 마시다 뭐였죠? 너무, 너무 라는 뜻이었어요. 그러면 飲む도 먼저 ます로 바꿔줘야겠죠? 飲む, 무니까 무를 두 번째죠. まみ, 飲む가 飲みます가 됐어요. 飲みます, ます 떼고 に,飲みに 가고 싶어요. 行きたいです.飲みに行きたいです. 뭐를요? 커피를 コーヒーを 마시러 飲みに 가고 싶어요. 行きたいんです.コーヒーを飲みに行きたいんです. 한 문장이 완성이 됐죠. 그렇죠. 자, 이번에는 뭘 사러 가볼까요? 옷. 저는 옷을 사러 백화점에 가고 싶어요. 자, 사다를 사러로 바꾸는 게 바로 핵심이에요. 사다라는 단어 뭐죠? 買う, 買う. 자, 買う를 ます로 해서 하면 우를 바꿔야 되니까 두 번째죠. 이것도 카, 아이, 우에, 오니까 아이, 買います죠.
ます 대신에 に,買いに. 자, 옷을 사러까지 완성됐어요. 옷, 服, 을, 오, 服を, 옷을 사러, 買いに,服を買いに, 옷을 사러 백화점에 デパートに, 이거 또 に가 나왔네요. 이건 당연히 백화점에니까 이게 백화점러, 백화점으로 말도 안 되잖아요. 이런 뜻이에요. 저는 일본에 가고 싶어요 라고 하지 저는 일본러, 일본으로 가고 싶어요 안 하죠. 그래서 백화점에가 된 거죠. デパートに行きたいんです. 자, 그럼 한번 해볼까요? 저는 옷을 사러 백화점에 가고 싶어요. 私は 따라해 보세요. 服を買いにデパートに行きたいんです. 자, 여기서 デパート는요, 백화점. 이게 어떻게 백화점이야? 왜냐면 영어의 department에서 왔어요. Department store, 이게 백화점이죠. 그래서 デパートマント, 이게 デパート 이렇게 줄여진 거예요. 그래서 백화점이라는 의미로 사용을 하는 겁니다. 자, 저는 私は 옷을 服を 사러 買いに 백화점에 デパートに 가고 싶어요. 行きたいんです. 어때요? 어순이 똑같죠? 그래서 저는 백화점에 가고 싶어요. 뭘 하러요? 옷을 사러요. 이 말을 추가해 준 거예요. 자, 이제는 긴 문장, 더 긴 문장을 만들 수 있어요. 자, 몇 가지 더 해볼게요. 만나다. 会う, 会う. 자, 이걸 만나러 해보세요. 会う니까 아이 두 번째로 해야겠죠? 会います. 그래서 会いに 만나러 해요. 자, 친구를 만나러. 우리 친구를 너무 많이 썼으니까 이번엔 여자친구를 만나러로 해볼까요? 여자친구는요, 彼女라고 하시면 되겠어요. 彼女는 그녀라는 뜻도 있지만 여자친구라는 의미도 있습니다. 그러면 저는 여자친구를 만나러 私は彼女 여자친구를 彼女を会いに 만나러 이렇게 하면 틀려요.
자, 외워두세요. 우리 아마 초반에 제가 언급을 분명히 했을 거예요. 누구누구를 만나다 할 때는 물론 일본어에서는 바로 이 오가 을, 을이지만 누구누구를 혹은 누구누구를 만나다 할 때는 니를 써야 돼요. 항상 아우라는 단어, 만나다라는 단어를 쓸 때는 니를 써주세요. 그게 바로 을, 를의 뜻입니다. 그래서 카노조니 아이니 이렇게 하셔야 돼요. 여자친구를 만나러. 그래서 두 가지 니가 있는데 한 가지 니는 을, 을이고 뒤에 오는 니는 러죠. 그래서 私は明日彼女に会いに 뭐 서울에行きます. 서울에 가요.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겠죠. 어떤 말도 뭐뭐 하러 와 함께 결합해서 말이 되는 말이라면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주로 거의 대부분의 경우가 그래요. 뭐뭐 하러 가다 혹은 뭐뭐 하러 오다. 이 가다 오다 이 두 단어만 사용을 해주시면 되거든요. 그럴 수밖에 없을 거예요. 여기 무슨 일로 오셨어요? 아, 어제 잃어버린 핸드폰을 찾으러 왔어요. 어제 놓고 간 지갑을 찾으러 왔어요. 가지러 왔어요. 다 오다 가다밖에 쓸 수가 없어요. 아시겠죠? 근데 이 오다 가다에서는 뭐 우리 여태까지 많이 배웠죠. 이키타이, 이키마스, 이키마쇼, 이키마쇼까 이런 적절한 문법을 사용해서 함께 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새로운 단어 또 봐야겠죠. 뭐가 좋을까요? 사교스르, 사교, 작업하다. 일본에서는 작업, 우리도 작업 뭐 할 때 무슨 공사라는 걸 한다든지 아니면 뭐 책 쓰는 것도 작업인 거죠, 일종의. 그래서 작업을 하다, 사교스르. 자, 이런 한자들이 작자가 사라고 읽네, 업자를 교라고 읽네, 이런 거를 알아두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언제든 업자가 나올 때는 전부 다 교로 읽거든요. 100%는 아니에요. 대부분이 그래요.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작업이라는 단어뿐만 아니라 업이 들어간 거 무슨 단어 있을까요? 우리 취업, 그럴 때 슈교라든지 지금 또 교우잖아요. 아니면 뭐 잔업, 야근할 때 잔업한다 그러죠. 그래서 잔교라든지 뭐 산업 이런 단어들, 모든 업자, 바로 이 한자가 올 때는 다 교라고 읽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한자를 공부하시면 처음 보는 단어여도 읽을 수 있게 됩니다. 여러 단어들, 이 한자를 하면 이 히라가나를 쓴다, 이 정도는 알아두시면 빠르게 한자를 읽을 수가 있습니다. 자, 아무튼 이것도 作業する 작업하다니까 작업해요. する니까 します죠. 作業します. 작업하러는요. 作業します니까 ます만 빼세요. します 다 빼지 마세요. ます만 빼고 作業しに 돌아갈게요. 帰ります 되겠죠. 학교에 뭐하러 옵니까? 공부하러 가죠. 자, 勉強する 공부하다. する니까 します네요. 勉強します. ます만 빼요. し 남겨두세요. 勉強しに学校に行きます. 이렇게 사용을 해주시면 됩니다. 말인즉슨 이 ます만 빼서 그 자리에 に를 붙이면 러, 으러의 뜻이 된다. 아시겠죠? 저는 개인적으로 이 벚꽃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래서 일본어로 벚꽃은 이제 桜, 桜라고 하죠. 그래서 저는 일본에 갈 때 주요한 이유가 벚꽃이 보고 싶어서 일본을 가요. 그래서 벚꽃을 보러 일본에 가요. 벚꽃을 桜を 보러, 이때 뭐예요? あい, 会う예요? 見る예요? 제 눈으로 보는 거죠. 見る겠죠. 見る, 見ます니까 見に, 桜を見に 일본에 가요. 日本に行きます. 자, 여러분들도 원하는 문장, 뭘 하러 어디에 가고 뭘 하러 여기에 왔고 이러한 것들을 자기 스스로의 문장을 만들어 보면서 이것이 맞는지 틀린지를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